안녕하세요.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최신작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 미드사이즈 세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적인 성능으로 미드사이즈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대대적인 refresh를 거친 후 이천이십육 년 모델은 새로운 셀 스포트 trim과 하이브리드 블루 trim을 추가하며 더욱 다채로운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쏘나타는 에스유브이의 인기 속에서도 세단의 매력을 잃지 않으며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쏘나타는 날렵하고 미래적인 스타일로 한층 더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과감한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현대의 최신 조명 기술이 적용된 독특한 시그니처 라이트는 멀리서도 쏘나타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차체는 낮고 넓은 스탠스를 강조하며 사도어 쿠페 스타일의 유려한 곡선이 돋보입니다. 특히 N Line trim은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스포티한 body kit으로 더욱 다이내믹한 외관을 완성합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뽐내며 에스유브이 중심의 시장에서도 세단의 매력을 강하게 어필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쏘나타는 현대적인 감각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이 통합된 곡선형 디스플레이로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낮은 trim에서는 사 점 이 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기본 제공되지만 상위 trim으로 갈수록 고급스러움이 더해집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모든 trim에서 기본 지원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N Line 모델에는 열두 개의 스피커를 갖춘 프리미엄 보즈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음악을 즐기는 운전자들에게 최상의 음질을 선사합니다. 또한 이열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되어 승객 모두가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넉넉한 legroom으로 편안하며 뒷좌석은 동급의 혼다 어코드나 토요타 캠리보다는 약간 좁지만 여전히 가족용 세단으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동급 평균 수준으로 일상적인 짐부터 여행용 캐리어까지 수납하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천이십육 쏘나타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으로 백구십일 마력과 백팔십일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전륜 구동이 기본이며 슬래시 사륜구동 옵션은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모터 트렌드 테스트에서 사륜구동 모델은 영에서 육십 마일 per hour 가속을 칠 점 구 초 만에 달성하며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쏘나타 N Line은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기통 엔진으로 이백구십 마력과 삼백십일 파운드 에프티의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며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전륜구동으로 스포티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이 모델은 영에서 육십 마일 per hour를 단 오 점 삼 초 만에 주파하며 동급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영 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백구십이 마력을 제공하며 입회 추정 연비는 도심 사십사 엠피지, 고속도로 오십일 엠피지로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제 테스트에서는 오십일 엠피지 이상을 기록하며 뛰어난 연료 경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운전 감각은 스포티함보다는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일상적인 통근이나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전성도 이천이십육 쏘나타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아이에이치에스에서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획득했으며 에이치에스로부터 전체 오 스타 등급을 받았습니다. 기본 안전 사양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하이 빔이 포함됩니다. 상위 trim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추가되어 운전 편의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특히 교차로 좌회전 시 충돌 방지 기능을 갖춘 Junction Turning Detection은 쏘나타 N Line에 적용되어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현대의 오 년 육만 마일 기본 보증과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 그리고 삼 년 삼만 육천 마일 무료 유지보수 프로그램은 쏘나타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가격은 이천이십육 쏘나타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새 trim은 약 이만 팔천백사십오 달러부터 시작하며 N Line은 삼만 육천칠백사십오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간 더 높은 가격대에서 시작하지만 뛰어난 연비로 초기 비용을 빠르게 상쇄할 수 있습니다.
켈리 블루북에 따르면 대부분의 구매자가 스티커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구매하고 있으며 resale 가치는 평균보다 약간 낮은 수준입니다. 경쟁 모델인 혼다 어코드와 토요타 캠리는 하이브리드 중심으로 변화했지만 쏘나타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고성능 N Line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차별화됩니다. 기아 케이 파이브와도 비교되지만 쏘나타는 스타일과 가격 경쟁력에서 앞선다고 평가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쏘나타는 편안한 주행, 첨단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미드사이즈 세단 시장에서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은 세단의 가치를 새롭게 정의하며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이상적입니다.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의 매력에 푹 빠지셨나요? 이 차량을 직접 경험하고 싶다면 가까운 현대 딜러를 방문해 시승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